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십이월 이일 금요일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이벤트방 들어왔고요. 금요일은 레이스 데이죠. 네, 그리고 오늘 자정에 어, 월드컵 포르투갈, 포르투갈과 네, 대한민국 축구 경기가 있죠. 네, 빨리 마무리하고 봐야지. 자, 칠십 명의 인원이 들어와 계십니다. 네, 스타트 했고요. 네, 어우, 불나방들 나오시네. 네. 자, 그룹별 네, 저지를 입고 계신데 뭐 금요일은 좀 자유롭게 입어도 크게 뭐 터치하지 않는 걸로. 네, 저도 오늘은 좀 자유로운 복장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네, 도너츠 저지 입었고요. <laughs> 알록달록 너무 예뻐. 자, 칠십 명 인원들 중에 와, 대부분 다 트론바이크네요. 다 고인물들이야. 에, 아, 엄청 많으시네요. 저는 오늘 어, 일반 자전거 로드 선택하고 휠은 방패 휠 알록달록. 네, 오늘 달리는 코스가 네오쿄와 마쿠리섬을 이렇게, 어, 둘 다를 좀 경유하는 그런 코스이기 때문에 새로 생긴 맵을 지나가죠. 어, 종유파파. 오, 좋아. 초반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일 위. <laughs> 자, 역시 홍시부대 그리고 꿀벌부대. 어, 에몽이 형 역시. 자, 초반 선두 팩 모습이고요. 네, 여기서 뭐 잘 버텨내면, 아, 파란색 저지면은 네, D그룹 리더분이시죠. 네. 그러니까 레이스 때는 각 그룹 리더분들께서 네, 뭐 발목에 묶여있는 족쇄를 풀어 헤치고선 시원하게 달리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자, 레이스 개인전이죠 사실. 근데 개인전이지만 레이스도 함께 해야 되는 부분이 있죠. drafting 효과를 보다가 막판에 누구세요? 하고 도망치는 얍삽한 그런 플레이를 <laughs> 해줘야 되겠죠. 자, 젤코 형님께서 다리 누나 패션 멋있다고 언급하셔가지고 뭐 왜 그러신가 이렇게 봤더니 일단 지금 봐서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어반 헬멧 쓰신 건가? 예, 언뜻 봐서는 잘 모르겠어가지고 다시 한번 모습을 제가 살펴봅니다. 예, 별 특별한 특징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옆머리를 날리셨네요. 오, 모히칸 머리인가요 저게? <laughs> 자, 헤어스타일을 좀 바뀌, 바꾸신 걸로. 항상 하이, 하이바 쓰고 계셨던 것 같은데. 자, 삼십 위권대에서 달리고 있고요. 네, 파주형님. 아, 파주형님은 항상 레이스 때 버스 운행하시는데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아마 오늘도 레이스방 들어오시기 전에 아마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타셨을걸요? <laughs> 즈위프트 산신령이시니까. 자, 제 앞쪽에 계시던 팩을 지나가면서 따뜻하게 불 놔드립니다. 네, 시원하게 불 놔드리고 도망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자극을 하는 거죠. 네. 이렇게 도망치는 애 하나 있으면 또 쫓아오려고 저 팩들이, 네, 페이스를 또 끌어올리죠. 네, 붙을만 하면 또 도망가고 도망가고, 어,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보려고 <laughs> 지금 계속 거리 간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다가 붙을만 하면 불 놔드리고 <laughs> 놔드리고. <laughs> 아, 너무 재밌어. 어, 자, 뒤쪽에서 막 잡으라고, 죽여버리라고, 죽여버린다고. <laughs> 방화범 잡히면 죽여버린다고, 어? 쫓아오고 있는 우리, 어? 어, 별남이 형, 용이 형, 장태환, 네, 뒤쪽에서 막 엄청 쫓아오고 있죠. 데스파시오, 어, 데스파시오 님도 <laughs> 계시고, 네. 안젤라 님이신가요? 네, 어, B그룹 저지 입으셨는데 굉장히 잘 달리시던데, 네, 상원 형님도 계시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뭐 도망가는데 좀 한계가 있죠. 팩을 뭐 뿌리치고 도망가는 데는 사실상 좀 쉽지 않습니다. 제가 뭐 그 정도로 능력치가 좋은 놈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뒤쪽 인원들하고, 네, 레이스를 함께 하기로 해봅니다. 네, 어쨌든 팩을 만난다라는 건 사실, 네, 힘을 아끼면서 달릴 수 있다라는 거. 자, 네오큐에서 마쿠리섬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마쿠리섬 새로운 맵들이 좀 생겨났죠. 뭐 짧은 것들이 좀 생겨나가지고 금방 뭐 컴플리트 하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는데, 어, 코스가, 어, 비포장도로 이런 흙길이 좀 많습니다. 해변가도 있고, 물론 이제 아스팔트가 깔린 도로도 있긴 한데, 예, 꽤 체력을 요하는 그러한 도로가 많다라는 거. 네. 자, 그러나 뭐 어려운 코스는 아니어가지고 뭐 긴 uphill이 있는 건 아니고, 뭐 와토피아의 메타세카요 숲길과 같은 그런 낙태, 낙타 등이 뭐 나타나는 그런 곳은 없습니다. 아, 시원하게 달리고 또 내리, 내려가고, 물론 이제, 어, 한 육 퍼센트까지 뭐 올라가는 그런 uphill도 나오긴 하는데 길이가 길지 않기 때문에, 네, 이러한 것은 뭐 방지턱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자, B조 리더분들이 함께 달리고 있는 팩입니다. 저희 팩보다 뒤쪽에 위치하고 있는 팩이고요. 살라 형님 그리고 제콥 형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엠티비 형님 목 안 돌아가신다고 형 담 걸린 거 아니에요? 예, 그냥 마사지 좀 해주시고 좀 쉬시지. 아유, 형도, 저 형님도 운동 중독이야, 중독. 예, 쉬라고 막 잔소리하고 해야 겨우 그냥, 어, 쉬는 양반. 예. 아, 몸을 좀 아끼세요 형님. 예, 몸 좋아진 게 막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형님. 예. 컨디션 항상 좀 베스트 컨디션 유지할 수 있도록 좀 휴식 취할 땐 취하세요.
자, 비포장도로죠. 네, 요러한 데서는 좀 파워 소모가 좀 있습니다. 뭐 없는 것 같지만 사실 좀 달려보면은, 네, 좀 파워 소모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맵 속에서 뭐 엠티비 gravel이 달리기 좋은 코스들이 있다, 뭐 그런 내용들을 좀 언뜻 봤었던 것 같은데, 네, 좀 그런, 네, 그런 코스들이 좀 많이 있다라는 거. 함께 달리던 팩에서 그 uphill 구간에서 좀 팩이 좀 찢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스에서 본인이 속한 팩에서 아, 내가 지금 이 인원들을 떨궈내겠다. 예, 그러려면은 평지나 다운힐이 아니라 uphill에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긴 uphill이 있다면은 사실상 좀 파워 좋고, 어, 가벼우신 분들이 승부를 걸기 좋은, 어, 코스 지형이 되겠죠. 긴 uphill에서, 예, 어택을 친다면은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어, uphill 자체가 뭐 그렇게 긴 곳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뭐 좀 그냥 달렸는데 뒤에 따라 붙었었던 인원은 장태환 그리고 데스파이시오님 이렇게 두 분이 붙어서 또 셋이서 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민방위 동욱님도 비에이치신 것 같은데, 네, 평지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uphill에서 어택을 치셔야지 평지에서는 팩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팩 인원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그룹 구성되어 있는 인원들도 B그룹, C그룹, 네, D그룹 분들도 계시지만 인원이 워낙 많기 때문에 혼자서 비에이치시기에는 조금 무리였었던 걸로. 차라리 이런 비포장 uphill 이런 데서 어택을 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거. 네, 삼 퍼센트 경사도는 그냥 파워를 밀어붙여야죠. 이런 데는. 자, 아주 좋은 런닝메이트셨습니다. 데스파시오님하고 거의 막바지까지, 네, 스프린트, 그러니까 라스트 스퍼트 할 때까지, 어, 네, 같이 속해 있었던 팩 인원들하고 뿌리치고 나올, 나오는 순간부터 뭐 피니시 직, 직, 직전까지, 네, 아, 랩한 것 같았네. 직직직직 하고 <laughs> 피니시 직전까지 함께 달렸었던 굉장히 좋은 런닝메이트였습니다. 자, 앞쪽에 달렸었던 인원들을 한 명 한 명 <laughs> 정유파파. <laughs> 야, 씨. 아, 따뜻하게 불 놔줘야죠 또. 우리 또 친하잖아 나름. <laughs> 자, 뒤쪽에 인원들도 이제 오르막 구간 시작을 했죠. 짧은 오르막인데, 네, 비포장도로이고, 네, 경사도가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네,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 짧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 평지 구간에서 뭐 혼자 솔딩을 했다라면 이런 uphill이 나온다면 상당히 좀 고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올라오면은 다시 또 내려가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어, 내려가면서 다리를 충분히 휴식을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꽤 깁니다. 다운힐이 이 맵은. 네, 지금 앞쪽에 의록형님 그리고 데스파시오님하고 지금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데스파시오님하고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좋은 러닝메이트가 됐었습니다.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달렸는데 사실 혼자 솔딩을 하는 것보다는 이 인 이상이, 네, 뭐 어쨌든 추월을 어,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추월을 하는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 달리면은 페이스가 굉장히 좋죠. 약간의 버퍼링 있는 사이에 데스파시온이 뭐 거리가 좀 벌어졌는데 뭐 남은 거리나 뭐 코스 형태를 봤을 때는 어, 뭐 다 같이 달릴 수 있는 시간을 또 만들 수 있을 것 같았고요. 네, 뭐 지금 보시다시피 네, 다시 또 붙어서 달리고 있죠. 어차피 솔딩으로 갈 바에는 그냥 협조를 해서 협력을 해서 같이 달리는 게 낫습니다. 자, 디에스방님 지금 추월하고 있는 모습인데 뭐 이분도 사실 버리는 것보다는 같이 끌고 가는 게 낫습니다. 둘보다는 셋이 낫고 셋보다는 어, 넷이 낫고, 앞쪽에 최선두팩하고는 네, 시간차가 뭐 이십팔 초, 뭐 오십 초, 네, 거의 뭐 고복도사님께서 최선두 일 위 정도 하시는 것 같아 보이네요. 애몽형님하고 지금 이십팔 초, 남은 거리 사 점 삼 킬로미터. 예, 애몽형이 뭐 계속 막 죽겠다고 하시면서 그러면서 계속 선두팩이야. 이러니까 A그룹이 약을 팔아봐야 의미가 없어. 씨알도 안 먹힌다니까 형님. 예, 애몽형도 뭐 오르막 구간에서는 상당히 좀, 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형님이시죠. 네, 함께 라이딩 대회 나가서 올라가는 거 봤는데 아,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네. 자, 이 킬로미터 남아있고 최선두 팩하고는 약 십오 초. 저는 분명히 잡을 수 있다 생각했고 지금 앞쪽에 트론바이크에 반짝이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아, 무조건 잡을 수 있다. 예. 멘탈을 다시 부여잡는, 네, 그러한 계기가 됐었던 것 같고, 아, 저 앞쪽에 시야에 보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십 초 정도의 시간차라는 건데, 아, 저는 무조건 잡을 수 있다 생각을 했었고, 예, 쫓아가고 있죠. 네. 아, 저렇게 앞쪽에 시야에 보이면은, 예, 좀 더 힘을 더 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그룹 라이딩, 뭐 캐치앤마우스 할 때 보면은 어, 앞쪽에 누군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본인이 달리는 페이스 자체가 달라집니다. 누군가 있으면은 아, 잡아야지, 따라 붙어야지, 이러한 의욕이 생기기 때문에 페이스가 늦춰질 수가 없는데, 만약에 아무도 없는 허허벌판에서 달리고 있다, 예, 그냥 세워라 내워라 달리게 되죠. 자, 라스트 칠백여 미터 남겨놓고, 아, 거리가 진짜 딱 한 일 킬로미터만 더 있었으면 저 중에 끝자락에 있는 분들 분명히 잡을 수 있었다라는 그런 좀, 예, 생각을 했었는데 좀 아쉽게 됐고, 아, 처음에 좀 저 팩하고 같이 달렸다면 막판에 병림픽 굉장히 재밌게 하지 않았을까, 네, 그런 아쉬움이 좀 들더라고요. 뭐 그렇다고 오늘 뭐, 어, 레이스 한 것이 좀, 어, 많은 미련이 남는다 이런 건 아닌데, 워낙에 저는 스타트 자체가 거북이어가지고, 네. 그리고는 뭐 레이스 너무 뭐 빵나를 할 필요도 없었고, 어, 중요한 거는, 네, 어, 주요 메인 선수들이 안 들어왔죠. 네. 라파도 안 들어왔고, 뭐 충혁이도 안 들어왔고, 네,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네. 조장님들 해봐야 B그룹 조장님들하고 D그룹 조장님들만 들어오셔가지고, 네.
어쨌든 이 와중에 또 재밌게 레이스 했습니다. 예, 오늘 불장난도 좀 실컷 했고요. 라스트 스퍼트, 네, 마무리한 모습이고요. 네, 칠십 명이 넘는 인원들, 네, 중에서 뭐 그것도 나쁘지 않은 순위로, 네, 마무리를 했습니다. 와, 결과지 보면은, 네, <laughs> 정유파파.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이럴 거야. <laughs> 아, 장태환 라스트 스퍼트 슬금슬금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와, 제콥 형님 라스트 스퍼트, 네, 엄청나게 높은 점수대로, 네, 그 다음에, 네, 장태환 발사했습니다. 네, 이렇게 잘 달리는데, 네, 얼른 옷 갈아입고 A조로 와요. 알았죠? 안 그러면 내가, 내가 잡으러 간다 진짜. <laughs> 자, 십이월 이일 자출사 즈위프트 클럽, 네, 금요일 레이스 영상이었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아, 조금 있으면 이제 축구 중계를 봐야 되는데 오늘 좀 승리를 했으면 하는, 네, 염원을 담고, 네, 한번 재밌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